안녕하세요. 가람뜰다육입니다. 자, 차 한 잔을 마셔도 문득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 있죠. 그래요. 어느 누군가에게 문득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욕심을 부려봅니다. 자, 그래요. 그래, 제 욕심이겠죠. 그래요. 그런데 또 우리가 바람개비 있잖아요. 바람개비는 바람이 불지 않으면 혼자서는 돌지 못하듯, 자, 이 세상 그 무엇도 혼자 존재하는 거는 없다라고 봐요. 자, 사람도 혼자는 살지 못합니다. 자, 함께 만들어가고 같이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네요. 자, 그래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살아가는 그런, 서로 돕고 서로 또 뭐라 그러죠? 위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게 사람 사는 그런 재미이고 또 사람 살아가는 그런 보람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 정말 예쁜 아주 귀한 아이 디오스예요. 디오스. 자, 요 아이 제가 보여드리면서 판매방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두루 살펴보시고 찐 문자 많이 남겨주세요. 자, 판매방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레드 마리아, 레드 마리아. 자, 보세요. 레드 마리아. 아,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는 레드 마리아입니다. 자, 이 레드 마리아는요, 입장 자체도 도톰하면서 이렇게 레드색으로 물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 레드 마리아. 이렇게 예쁜 아이, 층수도 아주 높아요. 그래서 번식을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그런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이렇게 재면 한 10cm가 좀 넘습니다. 레드 마리아, 아우, 예쁘게 물 들어가네요. 조금 있으면 더 예쁘게 물을 들어갈 거예요. 자, 이 레드 마리아 10cm 좀 넘는 아이고요. 3만원에 드리겠어요. 3만원에 이렇게 레드색으로 너무 예쁘죠. 자, 60번 레드 마리아 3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62번, 61번, 61번이 어디 갔지? 아이고, 어디로 갔는지 잘 못 찾겠습니다. 일단 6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62번 이것도 레드 마리아입니다. 자, 레드 마리아. 요 아이는 한쪽은 철하고 한쪽은 쌩얼이에요. <laughs> 참 특이하게 생겼다, 그죠? 레드색으로 너무 예쁘게 물도 들었고요. 요 아이도 번식해 보셔도 괜찮을 그런 아이예요. 자, 요 아이 62번 레드 마리아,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같은 가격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자를 한번 재보면, 자, 요 아이도 거의 10cm 가까이 나오네요. 자, 9.5cm로 보겠습니다. 레드 마리아 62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63번 기적금 무지입니다. 무지. 자, 요 아이는 굉장히 맑기 때문에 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은 아이예요. 자, 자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8cm 됩니다. 8cm 되고요. 63번 기적금 무지 3만원입니다. 아, 참 기적이 좀 나타났으면 좋겠죠. 근데 맑아가지고요, 아마 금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자, 63번 기적금 무지 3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63번 했고요. 그 다음에 64번으로 가볼게요. 64번. 자, 홍등입니다. 홍등이고요. 요 아이, 아유, 너무 예쁘다. 그죠? 자, 5cm 됩니다. 5cm 되는 아이인데요. 자, 홍등. 아유, 너무 빨갛고 예쁘죠? 자, 홍등은 64번이고요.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 아유, 요런 아이들 하나 키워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키워보셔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64번 홍등 2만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65번 레오파드. 이거는 그냥 레오파드 금입니다. 레오파드 금 아주 금 잘 들었어요. 이 아이도 커팅 가능하고요. 자, 사이즈 재볼게요. 거의 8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 단도 높습니다. 자, 65번 레오파드 금입니다. 3만원에 드릴게요. 자, 레오파드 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5번이고요. 그 다음에 66번 마리아 유백금. 자, 마리아 유백금인데요. 금 아주 최상입니다. 최상급의 금이고요. 자, 자를 한번 재보면 자, 9cm입니다. 9cm 나오고요. 아주 금 상태 아주 좋아요. 자, 이 아이, 요런 아이들은 제가 적극 추천해드려도 될 만한 그런 아이예요. 마리아 요백금 66번이고요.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야, 이런 아이들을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시고 또 번식도 해보셔도 괜찮을 만한 그런 아이예요. 자, 66번 마리아 요백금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7번. 자, 67번은 자, 호피 마리아. 호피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 제법 커요. 자, 사이즈가 10cm입니다. 10cm. 자, 와, 완벽한 호피 문양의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어요. 자, 이런 아이 조금 있으면 굉장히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 아이 역시 커팅 가능해서 여러분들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67번 호피 마리아 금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야, 요런 아이들 아유 빨리 데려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자, 67번 호피 마리아 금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다른 아이, 오늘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자, 68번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68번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아, 예쁘다. 그죠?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9cm 되네요. 9cm. 9cm고요. 아우, 요 금 색깔 봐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런 아이들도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쁘죠? 자, 요런 아이 아주 예쁩니다. 자, 68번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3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69번 요 아이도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자, 요 아이도 아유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 요 아이 사이즈는 요 아이도 10cm 가까이 되네요. 자, 블루 서프라이즈 금 69번 블루 서프라이즈 금 3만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쁠 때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블루 서프라이즈 금 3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70번이고요. 자, 엘콘 쌩얼금입니다. 엘콘 쌩얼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요. 아유 예뻐라. 이쁘죠? 자, 그래요. 요 아이도 물론 단이 굉장히 높아요. 단이 높고요. 요 입장 자체도 굉장히 동글동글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유 한번 품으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예전 같으면 이런 아이들 굉장한 몸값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다 아시다시피 많이 착해져서 여러분들이 아유 예전에 이거 하나 좀 키워봤으면 했었을 때를 생각해서 지금은 아주 많이 착해졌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 대품으로 하나 키워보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커팅을 해서 자구를 받아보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자, 70번 엘크혼 생얼금 3만원. 아유, 3만원이면 진짜 거저다 거저. 진짜 슈퍼에 가서 우리가 뭐 과자 몇 개만 사도, 라면 몇 개만 사도 3만원 되잖아요. 그죠? 이야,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품으셔서 번식도 해보시고, 또 아니면 번식하지 않으면 또 예쁘게 큰 대품으로 그렇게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법한 그런 아이예요. 멋지지 않나요? 그죠? 그리고 아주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자, 요 아이 사이즈는 자, 11cm가 넘을 것 같아요. 멋지죠? 굉장히 멋져요. 그래요. 엘크혼 쌩얼금 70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유, 물도 들어서 예쁘다. 그래요. 자, 오늘 또 여러 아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한번 키워보시고 번식도 해보시고 이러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운 가득한 그런 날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